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표준한국어 학습도구 1, 2학년 교재 74에서 77쪽, 익힘책 40에서 41쪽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6. 수행평가는 이렇게. 1차시 친구의 발표를 듣고 칭찬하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6단원 수행평가는 이렇게. 지금 여기에 리암과 리암 엄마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리암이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다음 주에 국어 수행평가를 한다고 하셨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엄마가 그렇구나, 몇 단원 평가니? 라고 대답을 했어요. 또한 물어봤습니다. 자, 무슨 과목 수행평가인가요? 네, 국어 수행평가라고 리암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엄마가 무엇을 물어봤죠? 네, 몇 단원 평가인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리암은 또 무엇에 대해서 수행평가를 하나요? 네, 칠판에 적혀 있죠? 자신의 꿈 발표하기에 대해서 수행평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처럼 이번 단원에서는 친구의 발표를 듣고 칭찬하기, 두 번째, 수행평가 과정을 익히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1. 친구의 발표를 듣고 칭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지금 여기가 어디인가요?
교실이죠. 교실에 누가 있어요? 선생님, 리암, 그리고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 지금 리암이 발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친구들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친구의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리암이 듣는 사람을 바라보며 말하는 점이 좋았어. 리암의 목소리 크기가 적당해서 잘 들렸어. 라고 리암이 발표를 할 때 리암이 잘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발표라고 파란색 낱말이 있습니다. 먼저 낱말 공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발표는 어떠한 사실, 어떠한 일을 바깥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말로써 표현할 수도 있고 어떤 파워포인트나 어떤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말에 있었던 일을 발표해 봅시다. 주말에 했었던 일을 말로써 표현하는 거죠. 자, 발표해 봅시다. 두 번째, 발표를 열심히 할수록 발표에 자신감이 생긴다. 발표를 처음 할 때에는 어때요? 손을 들까 말까, 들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발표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발표를 하면 할수록 언제든지 손을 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공부할 때 틀려도 상관없어요. 괜찮습니다. 자, 선생님이 물어보는 내용이 있으면 열심히 손을 들고 발표를 해보도록 하세요. 다음은 친구들 나라의 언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다음은 칭찬입니다. 칭찬. 어떤 좋은 일 또는 잘한 일에 대해서 누군가가 내가 잘한 일에 대해서 아주 좋아하는 마음, 훌륭한 마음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또는 그런 말을 칭찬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께 칭찬을 들었다.
교실에 쓰레기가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가 그 쓰레기를 하나 <clears throat> 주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이 참 잘했어요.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자, 칭찬. 다음은 항상 칭찬만 받을 수는 없으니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쓰레기를 하나 주었는데 칭찬을 안 해주셨어요. 또 착한 일을 했는데 칭찬을 안 해주셨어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자, 언젠가는 누군가가 나의 좋은 일에 대해서 칭찬을 해줄 겁니다. 꼭 칭찬을 받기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건 아니죠? 다음은 친구들 나라의 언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칭찬. 자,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다음은 자, 빨간색 글씨로 적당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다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자, 적당하다라는 것은 어떤 기준 또는 어떤 정도에 딱 알맞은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목소리의 크기가 적당한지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크거나 너무 작거나. 자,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면 잘 들리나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면 잘 들리나요? 자, 안 들리죠? 선생님 목소리는 어때요? 적당한가요? 네, 적당하죠. 이렇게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상태를 적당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영장의 물이 깊지 않아 아이들이 놀기에 적당하다. 자, 수영장 물이 너무 깊으면 어때요? 놀 수가 없어요. 너무 얕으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놀기에 적당한지, 자, 이럴 때 쓰는 적당하다입니다. 네, 적당하다.
1. 선생님은 리암의 발표를 들으며 무엇을 하고 계세요? 자, 선생님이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네, 어떤 종이에다가 무언가를 쓰고 있습니다. 리암이 발표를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우리는 평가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라고 쓰면 되겠죠? 2. 리암의 발표에서 칭찬할 점은 무엇이에요? 자, 친구들의 대화를 한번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는 리암이 듣는 사람을 바라보며 말하는 점이 좋았어. 자, 선생님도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하고 있죠. 네, 이렇게 발표를 할 때 또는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할 때에는 듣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자, 듣는 사람을 바라보며 말해요. 자, 두 번째, 리암의 목소리 크기가 적당해서 잘 들렸어. 아까도 했지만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크면 어때요? 시끄럽죠? 또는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작으면 어때요? 잘 들리나요? 그렇죠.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게 목소리 크기가 적당해서 잘 들렸어. 목소리 크기가 적당해서 잘 들려요. 라고 칭찬할 수 있습니다. 네, 부엉이 선생님입니다. 학교에서 우리가 배운 내용을 잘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을 수행평가라고 해요. 평가는 선생님뿐만 아니라 친구들도 할 수 있습니다. 친구의 발표를 들을 때에는 무엇을 잘했는지 생각하며 들어요. 자, 그리고 친구가 잘한 점이 있으면 내가 발표할 때도 친구의 잘한 점을 생각해서 나도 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1. 저밍의 발표를 듣고 아래표에 동그라미 해보세요. 자, 아래표에 한번 동그라미 해볼게요. 저밍의 발표를 잘 들어보세요.
내 꿈은 요리사입니다. 나는 요리가 재미있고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먹어보고 만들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어때요? 잘 들어봤나요? 자, 목소리의 크기가 적당했어요? 어떤가요? 선생님이 듣기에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목소리의 빠르기가 적당했어요? 네, 선생님의 듣기에도 빠르기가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또박또박 말했어요? 네, 그쵸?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네. 모두 매우 잘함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저밍에게 칭찬하는 말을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저밍이 잘한 점을 찾으면 되겠죠? 자, 아까 전에 목소리의 크기가 어땠어요? 네, 목소리의 크기가 적당해서 잘 들렸어. 두 번째, 빠르기는 어땠나요? 목소리의 빠르기가 적당해서 듣기 좋았어. 그렇죠? 세 번째, 네, 또박또박 말해서 듣기 좋았어. 자, 선생님이면 저밍에게 이렇게 칭찬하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익힘책입니다. 익힘책 40쪽. 자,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낱말을 써봅시다. 자, 마찬가지죠. 아까와 상황이 같습니다. 리암이 교실에서 나의 꿈 발표하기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리암의 목소리 크기가 알맞아서 잘 들렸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잘 알맞다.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다. 어떤 말이었죠? 기억나죠? 네, 리암의 목소리 크기가 어때서? 네, 적당해서 잘 들렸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느껴본 건데 발표를 하는 친구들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는 자신감 있게 조금 크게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 써 봅시다. 자, 보기에 지금 적당한지, 적당하다, 적당해서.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이 가방은 크기가 어때서? 실내화를 넣기 좋겠어. 이 가방은 크기가 적당해서 실내화를 넣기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2번 수영장의 물이 깊지 않아 아이들이 놀기에 어떠하다? 그렇죠. 적당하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3번 발표를 할 때에는 목소리의 크기가 적당한지 생각해야 해. 너무 작으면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너무 크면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목소리 크기를 적당하게 해서 발표를 하면 좋겠습니다. 3번 파란색으로 표시된 낱말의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 써 봅시다. 자, 이거는 우리가 많이 해봤죠? 자, 한번 천천히 예쁜 글씨로 천천히 쓰셔야 돼요. 알겠죠? 천천히 쓰시기 바랍니다. 4번 문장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연결하고 따라 써 봅시다. 네. 다니엘은 작은 일에도 늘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께 무엇을 받아요?
자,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해서 잘했어요. 참 잘했습니다. 이런 말이죠. 네, 칭찬이죠. 자, 칭찬을 같이 여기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칭찬. 자, 두 번째, 주말에 있었던 일을 친구들 앞에서 무엇 해 보았어요? 자, 친구들 앞에서 무엇을 하죠? 네, 어떤 내용을 말로 표현한다라고 했습니다. 발표죠. 자, 발표도 여기에 예쁜 글씨로 발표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5번, 내가 해본 적이 있는 수행평가에 동그라미 표해 봅시다. 자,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를 해본 경험을 한번 기억을 해서 동그라미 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 기억에 시험지 풀기, 노래 부르기, 친구 작품에 스티커 붙이기. 자, 이 정도 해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집에서도 열심히 다시 한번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2차시 수행평가 과정 익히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